동약 저편에 먼동이 트면 철새처럼 떠나.
안녕하십니까. 무한 부동산 서비스를 지향하는 무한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단지의 근린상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 드리는 상가는 영일만 해수욕장과 근거리에 위치한 럭키 장성아파트 정문 앞에 위치한 근린상가입니다. 예, 이곳 럭키 장성아파트는 영일대 해수욕장과 걸어서 오 분 소요됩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 산책하기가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해맞이, 불꽃축제, 각종 문화행사를 코앞에서 향유할 수 있는 포항 최고의 비치 아파트입니다. 본 상가 주변에는 동부초등학교, 장성재개발지구, 어, 그리고 산호아파트를 위시한 약 오천 세대의 아파트가 밀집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옛 미군부대 부지에는 포항시가 적극 추진하고 있는 포항 컨벤션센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 럭키 장성 아파트도 주민들의 동의를 득해서 재건축 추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상가 주변은 쾌적한 근린생활시설뿐만 아니라 개발 호재가 산적해 있어서 향후 지가 상승으로 인한 투자 가치가 기대되는 상가입니다. 에, 그럼 오늘 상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럭키 아파트 정문과 그리고 아파트 전경입니다. 에, 여기는 어, 럭키 아파트 정문 앞 상가들의 모습입니다. 예, 여기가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어, 상가 모습입니다. 어, 상가 전체의 전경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일 층에 식당이 보이고 이 층은 아동센터 사무실입니다. 예, 여기가 현관문이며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어, 그럼 상가 건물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는 어, 육십사 평으로 팔 미터 도로를 잘 접하고 있으며 제삼 종 주거지역입니다. 건물은 총 삼 층으로 구십삼 평입니다. 일 층은 삼십 점 구 평으로 현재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고, 이 층은 삼십일 점 사 평으로 아동센터 사무실, 삼 층은 마찬가지로 삼십일 점 사 평, 현재 국어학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총 보증금 천만 원이며 월 임대료는 백이십팔만 원입니다. 매매 금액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기타 세부사항은 아래의 전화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그리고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무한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